지금도 우리를 주관하시고 우리에게 늘 좋은 것으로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송과 경배를 올려드리며 오직 주께만 영광 올려드립니다. 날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더해 주심으로 함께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결심케 하심으로 이 혼란스러운 세상을 따라 이리저리 방황하기보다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사는 것이 바른 삶임을 깨닫게 하셔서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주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는 줄 믿사오니 오늘도 주의 말씀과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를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해서 성도된 삶을 살지 못하고 세상의 위협에 물러서고 세상의 욕심에 굴복하며 세상의 흐름에 취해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부족함을 들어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케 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들어 주의 능력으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바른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마음의 결단을 허락해 주심으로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기는 믿음 되게 하셔서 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로 하여금 드러나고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다가오는 수험생들과 삶의 큰 전환점에 있는 우리 청년들 큰 능력의 손길로 인도해 주시옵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의 심령과 마음에 친히 임재하여 주심으로 우리의 믿음에 믿음을 더하게 하시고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가운데에도 역사하여 주셔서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살펴주시고 세세하게 이끌어 주셔서 오직 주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같이 보실 말씀 다니엘 사 장입니다. 다니엘 사 장 십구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 사 장 십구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이 한동안 놀라며 마음으로 번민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드사살아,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으로 말미암아 번민할 것이 아니니라. 벨드사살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은 그 아래에 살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었나이다. 왕이 보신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어 없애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또 들짐승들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며 일곱 대를 지내리라 하였나이다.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어제 느부갓네살 왕이 꾸었던 꿈에 대한 다니엘의 꿈 해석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땅의 중앙에 있는 한 나무의 꿈으로 이 나무는 크게 자라 견고하게 되었고 모든 것이 먹을 것을 얻을 만한 매우 풍성한 나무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또 하나의 꿈은 한 거룩한 순찰자가 하늘에서 내려와 그 나무를 베어버렸고 오직 그루터기만 남겨두었는데 짐승의 마음을 받아서 일곱 대를 지낸다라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오늘 다니엘의 해석은 이렇습니다. 먼저 견고하게 자라 모든 것이 먹을 것을 얻을 만한 중앙에 있는 나무에 대해서 이십이 절에 보면 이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으시며 권세는 땅끝까지 미치미시, 미치심이라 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내려온 순찰자가 그 나무를 베고서 남은 그루터기가 듬칠, 들짐승들과 일곱 대를 지낸다라는 꿈에 대해서는 이십, 이십오 절에 보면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뻗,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이 해석의 의미를 왕에게 설명하는 것이죠. 첫째로 이십오 절에 보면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의 주관자 되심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이와 같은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첫 번째 꿈 해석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도 고백했던 것처럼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는 하나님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이십육 절에 보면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 멸하시지 않으시고 그루터기를 통해서, 남아있는 그루터기를 통해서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다니엘은 왕에게 당부합니다. 이와 같은 꿈이 왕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칠 절에 보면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처음 다니엘은 왕의 이 두 번째 꿈 얘기를 들었을 때 십구 절에 보면 한동안 놀라며 마음으로 번민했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번민했던 이유는 꿈의 내용이 왕에게 좋지 않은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왕이 꾼 꿈은 다니엘이 십구 절에 보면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한다라고 얘기할 만큼 왕에게는 매우 안 좋은 꿈이었습니다. 앞서 느부갓네살 왕의 두 번째 꿈을 위해서 불러들였던 그런 지혜자들도 이런 왕의 꿈의 얘기를 들었을 때 직감적으로 결코 왕에게 좋은 얘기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 지혜자들은 왕의 꿈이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지는 알 수 없었기 때문에 물론 해석을 내놓기가 어려운 것도 있었지만 설사 잘 알았다 해도 왕에게 안 좋은 꿈이고 안 좋은 소식이었기 때문에 왕 앞에서 해석해내기를 꺼려했던 것이죠. 그래서 쉽사리 왕 앞에 그 해석을 내놓지 못한 것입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로 왕의 이 두 번째 꿈을 듣는 순간 번민했던 것이죠. 고민했습니다. 과연 이 꿈의 해석을 어떻게 말해야 할까를 고민했던 것이죠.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이 번민하는 모습을 보고는 있는 그대로 해석해 줄 것을 재촉합니다. 그래서 그때서야 다니엘은 결심한 듯 왕에게 해석을 아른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앞서 그의 첫 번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세와 그의 나라에 대해서 깨달은 바가 있었습니다. 이때 다니엘이 자신이 잊고 있었던, 전혀 기억하지 못했던 그 꿈을 맞추고 그리고 그 해석까지도 내놓는 것을 보고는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다라고 고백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을 잊은 채 또다시 우상을 크게 만들어서 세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교만한 그런 왕으로 돌아갔던 것이죠. 그리고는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마치 언제 알았냐 했던 것처럼 그렇게 다시 원래대로의 그런 모습으로 돌아간 것이죠. 그래서 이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느부갓네살 왕에게 두 번째 꿈을 통해서 사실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느부갓네살 왕이 견고한 나무처럼 모든 것이 먹을 것을 얻을 만큼 풍성한 그런 나무와 같은 그런 상태에 있지만 곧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순찰자가 내려와 그 견고한 나무를 베어낼 것이고 그루터기만 남은 이 나무는 짐승의 마음을 받아 칠 년을 지내는 것처럼 왕에게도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살다 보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교만을 싫어하십니다. 왜냐하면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들 교만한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결국은 멸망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느부갓네살 왕은 그 교만함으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져 칠 년 동안 짐승처럼 살 것이라고 했는데 이는 상징과 더불어서 실제 하나님과 멀어진 삶은 짐승의 삶과 다를 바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멀어진 그런 인생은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있는 인생은 영원한 영의 삶입니다. 그렇게 그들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멀어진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어떻겠습니까? 육의 삶으로 소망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런 삶은 짐승의 삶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또한 끝까지 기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회를 주신다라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이 짐승처럼 되어 칠 년간 들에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지만 사실은 이 칠 년의 기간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기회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라 라고 다니엘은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께서는 회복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를 위해 다니엘은 왕에게 좀 더 구체적으로 권면을 하고 있어요. 첫째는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속하라고 했고, 둘째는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속하라고 합니다. 지금까지와는 다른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있는 삶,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살 것을 왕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한다면 혹시 왕의 평안함이 장구하리라 라고 다니엘은 기대했고 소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좋은 도전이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첫째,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속하라는 것은 죄에서 돌이키는 것으로 회개하는, 회개가 있는 삶을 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죄에서 돌이켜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으로 결코 죄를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죄 있는 자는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늘 우리의 죄로 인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막히지 않도록 죄에 대해서 우리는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속하라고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우리 생활 중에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알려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이웃사랑으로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마음은 가장 연약한 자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통해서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는 소외된 자이고 작은 자이며 약한 자이며 또한 연약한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들에 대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은 곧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진실한지 충만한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하나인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은 이웃사랑과 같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의 역사를 돌아보면 하나님과 참된 관계를 맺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서 신실하게 사는 사람들은 그 수가 많지는 않지만 언제나 남아있는 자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들도 역시 연약하고 죄된 속성을 가진 인간들입니다. 그렇지만 이들 남아있는 자들의 특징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끝까지 의지하며 살려는 바로 남아있는 자들인 것이죠. 오늘 느부갓네살 왕과 같이 남아있는 그루터기와 같은 상태에서 비록 짐승과 같은 칠 년의 기간이지만 이 기간은 하나님께서 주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로 이 기회에 남아있는 자들은 깨닫고 회개하는 자들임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회개함으로 남게 되는 자는 자신이 교만함을 깨닫는 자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죄 가운데 있음을 깨닫는 자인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언제든 죄악에 빠질 수 있는 자임을 아는 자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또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가 막히지 않도록 늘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 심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것이죠. 바로 이런 자들이 남아있는 자입니다. 성경은 회개함으로 돌이키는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신다고 했어요. 그러나 자신의 교만함을 모르고 자신이 죄인인 줄 모르고 자신이 죄악에 빠진 자인 줄 모르는 자는 어떻습니까? 결코 회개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당연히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회개할 필요가 없는 자들이 과연 우리 중에 누가 있겠습니까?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오늘 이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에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 자신이 아닐지, 바로 우리 자신이 아닌가 한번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오늘도 회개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더더욱 가까이 나아가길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어디 있는지 또한 분명히 아는 가운데 하나님과 늘 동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오늘의 삶을 통해서도 더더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과 같이 이 혼란한 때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는 악한 영들로부터 돌이켜 공의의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며 우리 신앙의 증거와 같은 우리 안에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향한 긍휼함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평안이 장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늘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오늘도 믿음의 승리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